띠 여러분들은 두 걸음씩 성큼성큼성큼 올라가는 금전운이고요.
음,
돼지띠 여러분들은 차츰차츰 차츰차츰 좀 더 상세하게 밟는 금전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금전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도 받고요.
음,
내가 했던 분야에서도 인정을 받는 시기예요.
좋습니다.
그렇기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봤을 때 이 띠분들은 금전운이 그래도 상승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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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이다.
<laughs> 네.
하는 띠가 있죠?
금전운이 상승하시는 띠 중에서 두 띠를 뽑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쥐띠랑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 우와!
오, 오,
보통 생각하시기에는 아니 쥐띠 삼재띠고 돼지띠?
그쵸.
나 돼지띠인데 별로 안 좋았는데요.
네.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요. 일단 쥐띠라고 해서 다 삼재라고 해서 똑같은 삼재가 아니고요.
음,
물론 삼재이니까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도 물론 있어요.
네,
하지만 금전운이 그렇다고 해서 꽉 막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오,
그리고 돼지띠 여러분들도 저 지금까지 안 됐어요. 맞아요. 지금까지 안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특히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조금 나이가 어린 돼지띠예요.
네, 그쵸.
<laughs> 근데 왜 저희 얘기는 안 해주고 <laughs> 맨날 엄마 아빠라 그러면서 얘기하세요 이러시는데 우리 나이 어리신 돼지띠 여러분들도 금전은 상승해요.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나이 어리신 분들이 상승을 한다는 거는
네. 네. 그만큼 직장이 없으셨던 분들은 직장을 잡게 되시고 직장에 있어야 하시는 분들은 다른 더 좋은 연봉 협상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저요 지금까지 숨겨만 오고 있던 저의 부캐가 있어요.
그쵸. 음, 음. 아, 오,
<laughs> 본캐로 조금 진출해도 괜찮을까요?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했는데 그거를 실현을 하신다든지 뭔가 새로운 시작, 새로운 봄바람이 나중에 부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조금 오해할 수가 있는 게 횡재수라는 게 또 있잖아요.
하반기에. 네. 그쵸.
그거랑은 연관이 좀,
연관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닌데요.
네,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횡재수는 진짜 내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에서 빵! 하고 올라오는 거고요.
음, 네,
조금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서 큼직큼직하게 다가오는 게 횡재수이고요.
네,
금전운은 사람마다 이제 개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차츰차츰 차츰차츰 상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쵸. 음,
한 번에 막 금괴 딱, 돈 딱, 통장에 0이 빵빵빵빵빵빵 <laughs> 늘어나는 게 꼭 금전운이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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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돼지띠 분들이랑 쥐띠 여러분들의 조금 차이점은 있어요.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쥐띠 여러분들은 두 걸음씩 성큼성큼성큼 올라가는 금전운이고요.
음,
돼지띠 여러분들은 차츰차츰 차츰차츰 좀 더 상세하게 밟는 금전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왜냐하면은 쥐띠 여러분들도 저 많이 힘들었어요 이러신 분들이 많으시지만 돼지띠 여러분들이 저 의외예요.
네.
정말 제가요? <laughs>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네.
그처럼 진짜 저 진짜 밑바닥이에요.
네.
내일 진짜 간장에 밥 비벼 먹어야 돼요.
오,
이러신 분들 진짜 심각하게 있어요.
네네네.
근데 그러신 분들도 내가 일자리 구하고 싶었는데 일자리 못 구했어요. 받을 돈 있는데 못 받았어요.
음,
이런 금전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도 받고요.
음,
내가 했던 분야에서도 인정을 받는 시기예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금야금 야금 성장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반기,
우리 쥐띠 여러분들, 돼지띠 여러분들, 나이가 어리신 <laughs> 쥐띠 여러분들, 돼지띠 여러분들 모두 모두 많이도 힘든 시기를 많이 보내오셨어요.
네,
근데 우리가 봄바람이 봄에만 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 되게 기분이 좋으면 아, 오늘 봄 같다, 뭐 가을인데도 봄 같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반기에 금전운이 상승하시는 두 띠이시다 보니 저 지금까지 암울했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나 좋은 일 있네 하고 그 기운을 받아서 아싸 신난다 하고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금전운이 마구마구 성장하시기를 수성당 샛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성당 샛별이었습니다.